반갑습니다. 맑고 향기로운 지혜의 샘입니다. 쓸데없는 걱정 만병의 근원이다라는 주제는 우리 삶에서 자주 마주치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걱정은 종종 우리를 갇힌 상태로 만들고 우리 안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증폭시키며 때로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우리 삶에 깊게 관여하며 우리가 극복해야 할 과제임을 알게 됩니다. 쓸데없는 걱정 만병의 근원이다는 주제는 그 자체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늘 불안과 두려움을 경험하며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을 심사숙고해야 합니다. 이 불안은 종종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의 크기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지금 또는 미래에 직면할 일에 대한 과도한 걱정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걱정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요? 우리는 걱정을 떨쳐버리거나 완전히 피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걱정을 다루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걱정에 맞서 심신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에게 교훈을 전달합니다. 걱정은 단순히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의 근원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근원을 극복하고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쓸데없는 걱정 만병의 근원이다라는 주제는 우리가 자신을 깨우치고 자아를 발견하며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하는 과정에 있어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어느 작은 마을에 한 노인이 살았습니다. 이 노인은 매일 마을 중앙에 있는 자리에 앉아 시간을 보내고 주변을 지켜보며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사람들 중 한 사람이 그에게 고민이 많아요. 늘 걱정되는 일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걱정을 덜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노인은 정중히 웃으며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 소리 없는 이야기 하나 해줄게요. 그리고 노인은 작은 주머니에서 돌을 꺼내어 그 사람에게 주더니 말했습니다. 이 돌을 당신 주머니에 넣고 한 달 동안 늘 가지고 다녀보세요. 그 사람이 의아해하며 돌을 받자 노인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이 돌은 당신이 가진 걱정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진짜로 해결해야 할 일이 아니라면 그걸로 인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걸 상기시켜 줄 겁니다. 한 달 후 그 사람은 노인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돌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 매일 가슴에 가지고 다니면서 걱정거리를 생각하곤 했는데 이제는 그걸 보면서 이건 내가 진짜로 신경 쓸 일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곤 해요. 노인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걱정거리들이 좀 덜어지지 않았나요? 그게 바로 쓸데없는 걱정, 만병의 근원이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진짜 해결해야 할 문제와 그렇지 않은 문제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때로는 우리가 걱정거리를 올바르게 파악하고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해야 합니다. 걱정은 가끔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만 그것이 진짜 해결해야 할 문제인지 아니면 우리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옛날 어느 작은 산속 마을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명소였으며 그의 지혜롭고 편안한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안정시켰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노인에게 다가와 저는 끊임없는 걱정으로 인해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걱정을 멈출 수 있을까요? 물었습니다. 노인은 한 가지 특별한 이야기로 답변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젊은이에게 작은 씨앗 하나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이 씨앗을 심고 키우는 법을 알려줄게. 이 씨앗은 네 걱정을 상징해. 씨앗을 심으면서 네 걱정을 씨앗에 담아두고 그 씨앗을 잘 키워봐. 젊은이는 의아해하면서도 그 말을 따라 씨앗을 심었습니다. 매일매일 씨앗을 물주고 햇빛을 받게 하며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몇 주가 지난 후 노인은 젊은이에게 다시 찾아가 물었습니다. 씨앗이 잘 자랐는가? 예, 잘 자라고 있어요. 젊은이가 대답했습니다. 노인이 말했습니다. 씨앗이 자랄수록 네 걱정도 자라나는가? 아니요. 오히려 씨앗이 자라면서 걱정이 사라지고 있어요. 노인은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그 씨앗은 네 걱정을 담아 성장하고 결국 걱정은 씨앗과 함께 사라진다네. 그리고 걱정 또한 우리가 키우는 것이니 그렇게 생각하면 씨앗처럼 걱정을 성장시키지 않으면 될 거라네. 걱정이 마치 씨앗을 키우는 것처럼 성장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가 걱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걱정이 커지거나 줄어들 수 있습니다. 걱정은 우리가 키우는 것이므로 씨앗처럼 심고 키우지 않으면 걱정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걱정은 걱정을 낳는다. 마음가짐을 바꾸면 문제도 달라진다. 우리는 두 가지로 고통을 겪는다. 변화해야 하는데 변하지 않고, 변할 필요가 없는데 변하려고 하는 것. 당신이 걱정하는 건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도 그 문제를 두 배로 만들지는 않아요. 걱정의 40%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걱정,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 나머지 30%는 걱정할 바에 뭔가 해결책을 찾는 것이 낫다. 우리는 과거의 걱정과 미래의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데 현재는 과거와 미래를 만드는 곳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불가능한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 걱정은 단순히 흥분하기 위한 의도적인 애쓰기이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 중 상당수는 당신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이거나 사실은 문제가 아닌 것이다. 걱정은 마음을 끓이는 데 불과하다. 그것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 당신이 100년을 살지 않는 한 걱정은 당신의 인생에서 단 10초 동안에만 존재할 뿐입니다. 나머지 시간은 당신이 선택한 것에 따라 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느 작은 산마을에 한 할아버지와 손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노련한 경험가로서 생활의 지혜를 손자에게 전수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걱정에 대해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어떤 걱정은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할아버지는 큰 돌 한 개와 작은 돌 여러 개를 손자에게 주었습니다. 이 돌들을 강물가에 가져가서 강물 속에 던져봐. 손자는 명령대로 돌들을 강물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돌들을 모두 던졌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물러서서 손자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그 돌들을 찾아봐. 손자는 강물을 헤매며 돌들을 찾으려고 했지만 큰 돌을 제외하고는 다른 작은 돌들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큰 돌은 너가 강물에 던진 쓸데없는 걱정이고 작은 돌들은 사소한 걱정들이야. 네가 큰 걱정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다 보면 작은 걱정들은 그저 사라지거나 덜 중요해질 거야. 걱정 중에서도 우리는 중요한 문제에 집중해야 합니다. 큰 돌, 즉 실제로 해결해야 할 문제에 에너지를 집중하면 작은 돌, 사소한 걱정들은 자연스럽게 중요성을 잃게 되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점으로 걱정을 다루면 우리의 삶과 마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걱정해야 할 문제는 종종 우리의 일상 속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다. 큰 문제는 작은 것을 누르고 작은 문제는 더 작은 것을 누릅니다. 삶은 큰 돌에 에너지를 쏟는 것과 작은 돌에 에너지를 쏟는 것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진짜 고통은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의해 발생하며 가상의 고통은 이미 일어났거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의해 발생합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건 대부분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한 걱정이거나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후회입니다. 걱정은 마음의 강도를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크게 걱정하는 것은 죽을 때까지 두 번 죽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걱정과 두려움은 앞으로 일어날 무언가에 대한 시간과 에너지 낭비입니다. 거의 모든 문제는 너무 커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더 크게 만든다는 점에서 발생합니다. 걱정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해결하지 않지만 당신의 시간과 평온을 해결합니다. 세 번째로, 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에 대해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스승은 한 잔에 차가운 물, 또 다른 잔에는 뜨거운 차를 준비했습니다. 스승은 천천히 차가운 물을 마시고 그런 다음 뜨거운 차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물의 온도가 마음의 걱정을 나타냅니다. 뜨거운 차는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와 걱정이며 차가운 물은 우리의 마음이 가라앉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승은 물 한 잔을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여기 차가운 물과 뜨거운 차가 섞인 물이 있어. 하지만 그냥 마셔봐. 제자들이 마셔보니 섞인 물은 온도가 조절된 미지근한 물이었습니다. 스승은 말했습니다. 뜨거운 차를 마실 때 우리는 가끔 너무 뜨거워서 불편함을 느끼게 돼. 차가운 물을 마시면 너무 차가워서 불편함을 느끼지. 하지만 차분한 마음가짐과 조절된 마음으로 문제에 대처하면 마음이 평온해질 수 있어. 우리의 마음은 뜨거운 차처럼 뜨거울 수도 있고 차가운 물처럼 차갑거나 조절된 물처럼 미지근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뜨거움에 휩싸이거나 차가움에 휩싸이지 않고 차분하고 조절된 마음가짐으로 문제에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령은 문제에 직면할 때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고 상황을 평가하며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내적으로 침착하게 대처할 때 가장 강해집니다.
저는 평화를 찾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냥 즉각적인 반응을 미루고 조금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차분함은 어떤 상황이든 마음의 평온을 지킬 수 있는 비결입니다. 모든 문제는 우리의 마음과 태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내부 평화는 외부의 환경이 아니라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조절된 마음은 우리의 선택이고 그 선택은 우리의 자유입니다. 모든 것이 순탄할 때에는 우리의 내면을 발견할 기회가 부족하다. 차분한 마음은 불안의 바다를 항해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진정한 힘은 문제에 직면했을 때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는 데 있습니다. 쓸데없는 걱정은 때로 우리를 마비시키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소모시키는 깊은 고민의 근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힘과 자아를 발견하여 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책과 같습니다. 새로운 페이지는 미래를 향해 펼쳐집니다. 걱정은 지난 페이지를 미루거나 미래의 내용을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우리의 현재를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는 삶의 각 장면을 지혜롭게 읽고 그 과정에서 성장하며 변화할 수 있습니다. 쓸데없는 걱정은 우리의 이야기에서 피치 못할 부분이지만 우리가 선택하는 방식에 따라 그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평온과 안정을 발견하고 우리 책의 다음 페이지를 쓰기 위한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을 바꾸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그 과정에서 배우며 성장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우리의 이야기에서 쓸데없는 걱정을 극복하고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와 평온을 찾아가기 위한 여정에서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며 새로운 페이지를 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거운 걱정의 안개, 마음을 가로막는 잿빛 어둠, 고요한 밤하늘의 별빛도 잠재했을 때 손을 내밀면 햇빛이 밝아오듯 우리 마음속의 허물스러운 근심도 그렇습니다. 어지러운 감정의 파도가 휩쓸어도 바다의 깊이에서 조용한 물결은 그것을 맞이합니다. 잃어버린 꿈들, 깨진 기억들도 다시 찾아올 희망의 새로운 노래들과 같습니다.
우리는 쓸데없는 걱정이라는 잡음 속에서 진실과 투명함의 조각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책 한 장을 넘기는 듯 삶의 이야기, 그리고 마음속의 화려한 풍경들. 우리는 걱정의 소용없는 공간에서 벗어나 평화와 용기의 맑은 바람을 마주할 것입니다. 걱정은 그저 흐린 구름이지만 우리 마음의 푸른 하늘은 저 맑은 날을 기다립니다. 쓸데없는 걱정은 이제 가라앉으며 우리의 삶은 희망과 평온의 나무 그늘이 펼쳐질 것입니다. 이상 맑고 향기로운 지혜의 샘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